운송거리가 100x km일 때 트럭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4 만원, 그 다음에 철도는 이렇게, 선박은 이렇게 비용이 든다. 자, 이 제품을 철도로 운송하는 것이 다른 교통수단으로 운송하는 것보다 비용이 적게 드는 운송거리에 속하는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러면 철도와 트럭을 비교하면 철도 비용이 트럭 비용보다 더 작아야 될 거다. 그럼 철도 비용은 3x 더하기 16이 되고 트럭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된다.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가 0보다 크고 x 마이너스 6, 그 다음 x 플러스 2가 0보다 큽니다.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는 6보다 크다. 자, 우선 구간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철도랑 선박이랑 비교했을 때도 철도가 더 요금이 적게 나와야 된다. 비용이. 그래서 철도와 선박을 비교해보자. 자, 철도는 마찬가지 3x 더하기 16이 되고 선박은 x 더하기 32가 된다. 넘어가면 2x가 16이 되고 x는 8보다 작습니다. X는 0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0 붙여주고 여기에 0 붙여주면 제일 정확하게 나오겠다. 자, 그런데 여기 0 못 붙여주지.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고 했다, 맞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음수기 때문에 여기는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조건이 되는 것은 얘와 얘. 자, 그러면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6이 여기 중간에 끊기니까 최종적으로 x의 범위는 6보다는 크고 8보다는 작은 게 최종적으로 된다. 그랬을 때 운송거리를 구하라고 했어. 우리는 x를 구했는데 운송거리는 100x입니다. 그래서 100x 범위를 구하면 100x는 800에서 600, 그래서 구간의 길이는 800에서 600이니까 빼면 200이 될 겁니다. 그래서 L은 200km.